안녕하세요. 셰프들의 수다입니다. 또 너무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네요. 어느덧 미국에도 봄이 한창이고 서서히 더워지는 늦봄 초여름 날씨가 되었어요. 보스턴이라는 새로운 곳에서 일을 시작한 지도 어느덧 2개월 차가 되었고, 저번 주 주말에 2개월의 짧지만 즐거웠던 출장 기간을 마무리하고 뉴저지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저희 샌프란 직장은 또 오프닝이 연기가 되어서 당분간 또 휴가 아닌 휴가를 받게 되었어요. 인스타나 저에게 개인적으로 궁금한 사항을 물어보신 구독자분들은 제 얼굴을 보셨을 겁니다. 처음부터 제가 숨기려고 한 건 아니고 영상미를 위해 잠시 프레임 밖으로 보내버린 겁니다. 오늘은 미국 특급 호텔에서 셰프로 일하는 저의 브이로그 형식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무래도 실제로 호텔 셰프는 어떻게 일하는지, 한국과는 많이 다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스턴도 아직 100% 오픈한 건 아니고 부분적으로 오픈을 했다 보니 일하는 직원들도 최소 인원으로 운영 중이에요. 그래서 셰프라는 직함에 관계없이 저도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그게 더 좋습니다. 오늘은 유명 농구팀이 호텔에 묵고 있어서 선수 및 코치진 식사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 인원수가 많다 보니 꽤 많은 양을 하게 돼요. 큰 규모의 호텔에는 이런 연회나 이벤트 식사 준비를 하는 것을 banquet이라는 부서로 나누어서 관리하는데, 이곳 보스턴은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고 레스토랑이 문을 닫은 상태라 따로 구분 없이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잠깐 알려드리자면 주방팀이라는 큰 카테고리가 있다고 하고 그 밑에 banquet, 레스토랑, 카페, 룸서비스, 바 등의 하위 부서가 있다고 한다면 그 중에 가장 많은 이윤을 남기고 사실상 주방팀 전체를 먹여 살리는 부서가 바로 banquet, 즉 연회팀입니다. 우리 레스토랑 셰프에 대한 로망이 있는데 실제로 banquet 셰프는 가장 중요한 포지션 중에 하나이고 레스토랑 셰프 포지션은 없어도 banquet은 작든 크든 어느 호텔에나 있는 필수 포지션이므로 경험이 있으시다면 아주 좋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호텔에서 셰프가 되고 싶으시다면 banquet에 대한 경험은 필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high volume, 대량 조리를 하다 보면 fine dining처럼 디테일이 살아있기는 힘들지만 큰 접시에 플레이팅을 이쁘게 하고 대량 조리 시 식수 인원에 따른 식사량, 주문량, 메뉴 구성, 예산 등을 경험하고 배우실 수 있는데 셰프가 되는데 아주 중요한 경험들이므로 기회가 생기면 기쁜 마음으로 배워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육류 같은 미리 준비하기 힘든 재료들은 마지막까지 기다렸다가 준비를 해서 이렇게 예약된 룸에 세팅을 하면 완성입니다. 아무래도 코로나가 있다 보니 이렇게 칸막이를 쳐서 저희 서버들이 손님이 원하는 재료를 나눠주는 형식으로 지금은 운영 중인데 이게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하루 일과의 마지막은 내일을 위한 prep list를 준비를 해놓고 다음날 일찍 출근할 직원들에게 어떤 것을 할지 알려주고 이건 이번에 들어와서 꼭 하는 것인데 2, 3일에 한 번은 꼭 칼을 갈아주고 제 하루 일과를 마무리합니다. 마지막으로 부서 전체에 오늘의 문제점이나 내일 일에 대한 진행 상황 등을 이메일로 보내고 나면 이렇게 보스턴 야경을 보면서 퇴근하게 됩니다. 어떠셨나요? 사실 별거 없죠. 오늘은 그렇게 바쁘지 않은 날이다 보니 이렇게 영상을 남길 여유가 있었는데 사실 바쁜 날은 하루 14시간 정도씩 근무하면서 밥 먹을 시간도 없습니다. 영상과 제 나레이션에서 원하시는 정보 얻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구독자님들이 저에게는 너무 소중하지만 항상 열정 있고 열심히 하는 고명 외식고등학교 학생분들 너무 고맙고 항상 화이팅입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